슈. 여러분 안녕! 안녕하세요, 나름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, 오늘은 제가 또 대학가에 혼밥을 다녀왔습니다. 아, 제가 진짜로 혼밥을 많이 했죠. 고깃집 혼밥도 하고 뭐 술집 혼밥도 하고, 혼밥이랑 혼밥은 그냥 거진 다 해봐가지고 혼밥 뭐 벌써 마스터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진짜 감당할 수가 없는 게 한 가지 있어요. 대학 가다 보니까는 그 막 이쁘고 젊은 캠퍼스 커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서러워지고 막 눈물 나고 막 그랬어요. 제가 오늘은 커플 데이트 성지로 유명한 스테이크 집에서 혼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오늘은 혼밥 보시러 가시죠. 좋을 때다. 네, 여러분 일단은 제가 여기 자리를 잡았고요. 메뉴판을 먼저 한 번만 살펴보도록 할게요. 메뉴가 소바 종류도 있고요. 음, 음, 음. 사실은 라면도 먹고 싶고 소바도 먹고 싶고 규동도 먹고 싶고 덮밥도 먹고 싶고 카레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고깃집에서 배웠어요. 이럴 때는 직원분께 여쭤보는 게 최고다. 저 이거 한 번만 여쭤봐도 돼요? <laughs> 원래 직원분의 말을 따르면은 제일 잘 먹을 수 있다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추천 한 번만.
네.
<laughs>
지금 신메뉴로 메밀소바가 나왔는데요. 저희 미니 차슈동이랑 많이들 찾으시고요. 그 다음으로 저희가 세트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 세트 메뉴는 저희가 전 메뉴를 구성해서 드실 수 있어서 많이들 찾으세요.
아,
토핑 종류도 많이들 찾으세요.
토핑에 그러면 어떤 게 인기가 제일 많아요?
제일 인기 많은 거는 일단 라멘 종류에서 차슈랑 스테이크 꼬치 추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
네. 스테이크 꼬치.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나 혼자 든든하게는 안 될 것 같고요. 고민 고민하지 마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직원분께서 추천해 주신 게 요거 라멘 종류에다가 음 짜잔! 여러분, 이렇게 제가 주문한 메뉴들이 나왔고요. 명란 파스타랑 이미 한번 스쳐 지나갔을 테니까 더 이상 설명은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직원분께서 추천해주신 꼬치 추가했어요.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소스를 다 빨아들이기 전에 명란 파스타부터. 저 근데 명란 파스타라는 거를 처음 먹어봐요. 보시는 것처럼 되게 꾸덕꾸덕해요. 잘 먹겠습니다. 조금 불어 먹어요, 그래도. 음. 음. 와, 되게 진하다. 지금 한 가지 취향 저격 당한 게 뭐냐면은 여기 안에 대파가 조금 들어있거든요. 대파 씹히는 맛이 은근히 좋아요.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숙주볶음에 스테이크. 음. 위에 스테이크 소스가 뿌려져 있어가지고 오, 되게 고기가, 잠시만요. 제가 스테이크를 항상 먹을 때 약간 소금파거든요. 저는 어떤 고기든 이상하게 소금파기 때문에 처음에 소스가 뿌려져 나와가지고 아, 이런 말씀을 드릴 걸 그랬나 라고 했는데 소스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가지고 고기가 맛있어요. 고기 본연의 맛이 좀 잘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음. 와, 입안에 난리 났다. 제가 메뉴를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요게 전부 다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. 그래가지고 고기가 살짝 제가 원하는 정도보다 더 익기는 했는데 그래도 부드러워요. 음. 요거 요거 파스타에다가 요렇게. 고기는 되게 담백하고 명란 파스타는 되게 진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싸먹으면 되게 어울릴 것 같아요. 음.
이거 고구마 샐러드가 진짜로 맛있어요. 달아요. 이야. 누가 스테이크를 이렇게 먹나? 나만? 음. 음. 이쯤에 이제 오, 여기는 소스의 맛은 되게 연한데 라멘의 또 맛은 또 간이 조금 세요. 음. 먹은 접시는 옆으로 치우도록 하고요. 우선은 반숙부터 해가지고 음. 우선 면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. 음. 이 음식점의 장점은요, 여러분, 아까 파스타에서부터 느낀 건데 면에 소스가 되게 잘 스며들었다는 거예요. 보통 막 따로 노는 데는 엄청 따로 노는데 여기는 음, 진짜 거진 일심동체. 꼬치! 토마토랑 고기랑 파랑 고기파 고기파 이렇게 있어요. 고기와 파의 개수를 맞춰주시는 센스. 소스에다가 찍어가지고 어! 내 토마토. 토마토 사망. 안 돼! 안 돼, 토마토야.
마음에 들어요. 살짝 느끼할 때 국물. 왜냐면 이게 짭조름해요, 국물이 은근히. 차슈를 싸가지고 이렇게. 음. 우선은 라면에 이제 토핑 같은 경우에는 저는 차슈랑 꼬치를 이렇게 두고 봤을 때는 꼬치를 좀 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밥양이 어마어마한데? 저 제가 이거 꽃배기 시켰었나요? <laughs> 기본 사이즈예요? 앞에 너무 말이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빠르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많아서 비비... 내 고기! <laughs> 내 고기! 꼬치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. 음! 이게 아까 제가 먹었던 그 숙주랑 같이 먹었던 스테이크 있잖아요. 그거랑은 또 다르게 간을 하는가? 와, 여기 덮밥소스 진짜 맛있다. 짜잔! 짠짠! 어이! 짠짠짠짠짠짠. 이게 느끼하지 말라고인지 절인 양파를 옆에 또 같이 올려주셨거든요. 숙주와 절인 양파의 조합이란 나의 식감을 아주 음, 씹는 즐거움의 최고봉이다 진짜. 오늘 제 얼굴이 깜지졌다가 하얘졌다 하는 것은 여기 위에 조명이 있어서 그래요. 마지막 고기.
치아바타 빵 주는 것 같아요. 소스 찍어 먹고 싶어. 아. 음, 매력 있어. 얘도 끝. 야. 이게 예전에 그 다른 가게에서 설명을 들었을 때는 안에 요거 구슬 같은 게 탄산이 안 빠지도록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 음료 따를 때마다 계속 구슬이 나를 방해를 하네, 진짜로. 깔끔하다. 약간 복숭아 맛 탄산? 그런 느낌이에요. 탄산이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그 자체의 맛이 되게 좋기 때문에 먹는 약간 그런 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막 목 아플 정도의 탄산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런 센 탄산은 아니라는 거? 그까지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먹다 보니까 풀떼기만 남았어. 음. 손님이 갑자기 몰려들었기 때문에 풀떼기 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진짜 식어서 부드러워요. 풀떼기가 더 많지만. 옆에 커플들이 너무 많아. 여기가 대학가에 위치하다 보니까 대학생 커플들이 진짜.